안 보여. 더운 건 둘째치고 앞이 안 보여.
일부러 형 좀 더. 아, 안 보여요.
공이 안 보여. 상대편은 누군지도 모르는데 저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 그 멘트 담당 누구세요? 멘트 담당. 아, 예, 일로 오세요.
어, 벌써 조금 비주얼이 멘트 담당처럼 느껴지네요.
일로 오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야, 반갑습니다. 우리 그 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팀은 그 대한민국 풋살 리그에 나가는 공식 풋살 전문팀입니다. 예, 서울 은평 풋살팀.
아,
예,
오,
잘합니까?
잘합니다.
풋살에서 져본 적 없어요?
<laughs> 풋살에 져본 적 많은데 오늘 기필코 승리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 어때요?
예, 그런 각오로 나왔습니다.
딱 팀 봤을 때.
이분 한, 한 분으로도 포스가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 머리에서 느껴지는데
아, 예.
네.
혹시 오늘 경기를 위해서 이 머리를 한 건 아닌가?
아, 저 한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예.
오,
오늘 사실 머리를 좀 자르고 왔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네, 네.
누, 누구를 좀 이렇게 롤모델로 삼은 건가요?
못했습니다. 예. 어, 존경하는 축구 선수?
존경하는 축구 선수 있어요?
네, 송종국.
빼고, 빼고, 빼고.
송종국, 송종국.
아이, 이거 뻔히 지금 이게
<laughs> 송종국.
듣고 있잖아요, 지금.
송타크로스 가니까네. 예.
종국이 형!
음.
존경합니다!
이길 자신 있습니까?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예, 이기겠습니다, 오늘.
아,
근데 저는 잠깐 얘기를 들었어요.
예.
굉장한 선수라고.
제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의 게스트.
아니요, 그 복면.
아,
예.
<laughs> 본인이 굉장한 선수인지는 지금부터 이제 알려주셔야 되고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너무 궁금합니다. 근데 이기면 볼 수 있나요, 오늘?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오늘 팀이 진다.
네.
지면은 그냥 가시면 돼요. 오늘 하루 종일 궁금해 하시면 돼요.
아, 음, 예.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보시고 만약에 이겼을 때만 얼굴을 공개합니다.
그러면 진짜 막 정말 놀랄 노자.
아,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네.
<laughs>
아, 아, 이게
다큐.
아,
뭐, 예.
아, 그럼요.
진지하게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저희 되게 기대하고 왔어요. 국대라 그래서.
네, 진짜 오늘 한번 제대로 종국이 형 코를 납작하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근데 저 아까 저 궁금한 게 여기도 복면을 쓴 분이 한 분
근데 아까 어,
아, 저기 그 저기 한 명 왔습니다.
계시더라고요.
저기 저희 용병 선수인데 펩시맨.
네.
저희도 저희도 이기면은
예, 저 이기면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저기 이기면 그렇지.
참나, 아이고. 아, 잠깐, 솔직히 말해서 나 기대감이 일도 없어요.
<laughs> 예.
아니, 목소리만 들어봐요, 목소리.
<laughs>
안녕하세요. 어 해봐. 어 해봐. 아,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개그맨도 아니야.
자체적으로. 어.
음.
그래서 아무튼 딱 이따가 딱 벗겼는데 내가 어 벗겼는데 모른다.
이기세요. 예, 이기면 됩니다. 이기세요.
그럼 멱살 한번 잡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와, 근데 서로 승부욕이 장난 아니겠네요.
네, 그러니까 아, 너무 궁금한데요.
궁금해서라도.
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이제 송타크로스 어, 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큐!
자, 아, 오늘 송타크로스 대 어, 국대 풋살, 은평구 풋살팀, 네, 대결 이제 일 쿼터 시작할 텐데요. 일 쿼터, 이 쿼터가 십 분씩, 네, 진행이 되고, 아, 말씀드린 것처럼 져야만 오늘 복면 게스트가 복면을 벗습니다.
아, 네. 아니, 근데 솔직히 지금 저 복면 우, 우리 팀은 지금 주머니에 손을 넣고서 하는 건 뭡니까?
그러니까, 아, 주머니에 손을 넣고 줘야 돼. 네, 없어.
여유라고 볼 수 있나요?
아, 그렇죠. 어, 나 볼 좀 찼다.
아, 어, 어, 느낌 오네요.
어, 지금, 어, 패스, 그렇죠.
느낌 와.
예, 일단 양발을 다 사용한다.
와, 와.
오, 야, 일단 첫 슈팅은, 아, 그렇죠.
너무 높았어요. 음. 지금 몸풀기 정도인 것 같은데요.
확실히. 예, 지금 몸을 좀 풀고 있는 것 같고, 아, 지금 <laughs> 계속해서 몸을 풀고 있는데, 복면 덥거든요.
네. 오, 지금 날씨가 거의 이십오 도를 육박하는 날씨로 알고 있는데, 아, 얼마나 더울까요?
네. 그러니까요. 예, 약간 툴툴 거릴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복면, 저희 송타크로스 팀이 한 골을 넣으면 만 원이 적립이 되고요.
어, 그래요?
네네, 실점을 하면, 그러니까 즉 상대 팀이 한 골을 넣으면 이만 원씩 적립이 돼서, 예, 저희가 또, 어, 축구하는 환경 어린이들에게 또 도움을, 예, 주고 있습니다.
네. 좋은 경기네요.
아, 근데, 어!
어!
주고 있습니다.
좋은 경기네요.
아, 근데, 어! 야, 이거!
그런 사이에 벌써 한 골 먹혔네요.
야, 선취골을, 야, 오랜만에 선취골을 먼저 먹는 송타!
와.
야,
오랜만인가? 역시 국대라서 그런지 클래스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아, 잘해요. 네.
음.
오,
어, 어, 지금 상대 진영으로 넘어갔는데,
자, 오, 그렇죠. 잘합니다. 아, 우리 복면 벗은 이강. 잘합니다. 저 선수가 항상 복면을 쓰고 나왔는데, 아, 이강이라고 그냥 이름을 불렀거든요, 저희끼리.
네. 아, 그, 원래 이름이 이강인가요?
이강이에요, 이름이.
어, 그래서 항상 이강이라서 일 강 못하고 막 이런 거 아니죠? 죄송합니다.
아, 지금 약간 송종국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지금 은평 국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지금 패스워크가, 오, 이 발바닥으로 딱 잡아놓는 게, 예, 안정적이에요.
네, 어, 발재간! 이 발재간이 장난 아닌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풋살에서는 발바닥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오, 야, 오, <laughs> 야, 오, 야, 오, <laughs> 야, 오, 이 대 영.
오, 와. 오, 와. 아니, 이거 솔직히 말해서 좀 의도하에 선취골을 미리 먹는 뭐 이런 것도 있나요?
야, 아니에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최선 다하는 거 맞습니까?
아, 지금, 아, 우리 복면 게스트 힘들어합니다.
네.
아,
벌써 막 좀 숨이 차는 것 같기도 하고요. 걷는 게 좀.
<laughs> 지금, 와, 야,
춥네요. 벌써 막 좀 숨이 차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지금
걷는 게 좀.
와! 삼 대 영까지 이렇게 벌어진 거는 아, 역대 최초고요.
네.
네. 지금 아, 아, 예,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너무너무 정신이 없어서 저희가 또 스코어판을 넘길 새도 없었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삼 대 영으로 일 쿼터, 아!
아. 어, 삼 대 일.
일 쿼터, 아!
어.
네, 그렇습니다. 이게, 아, 멀리서 때릴 때 인스텝은 안 되는데, 어, 인사이드는 괜찮습니다.
음.
네, 대신에 뭐 발리킥이라든가 오버헤드킥 이런 것도 인스텝 허용이 됩니다.
네.
네. 와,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아요.
날렵해요.
야, 약간 느낌이 바르샤 냄새도 나고요. 오, 야, 오늘 잘하면 지겠는데요?
어.
지금 삼 대 일. 이렇게 많이 점수차가 벌어져서 리드를 당하고 있었던 적이 없거든요.
네. 바르샤라 그러면 뭐 메시.
아, 아니, 아, 그쵸. 요 선수 메시.
<laughs> 느낌이 메시?
네. 오, 야, 오, 잘한다, 야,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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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잘한다.
어, 어, 어.
야! 아, 골! 아, 우리, 오, 야, 오, 잘한다, 야, 잘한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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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잘한다. 야! 아, 골!
어. 우리 송종국 선수가 지금 두 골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삼 대 이 빨리 따라왔네요.
아, 금방 또 따라왔어요, 복면.
신이 나는데 복면 선수는 뭐 하는 건가요?
네. 지금까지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laughs> 하는 게 없는 것 같고 자꾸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기만 하는.
예. 그렇죠. 네. 제가 볼 때도, 어, 지금까지는 아직 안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이 선수 은근히 그냥 본인의 페이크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오. 그런가요? 지금 이 쿼터를 위해서 체력 안배 중인가요?
음.
오!
오!
야, 지금 이강과 송종국이 들어간 것 자체가 지금 여기 베스트 멤버거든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파울 맞죠? 파울. 아, 네, 바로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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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 아, 아!
어, 갑니까? 갑니까? 갑니까?
오! 야, 잘한다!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어, 이거는 박수 쳐줘야 됩니다.
예, 잘한다, 잘한다. 오. 원래 송타크로스가 세 명으로 해도 저렇게 골대에 박혀있는 경우는 많이 없었는데 지금 상대팀의 공격력을 인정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바로 전술을 바꾼 건가요?
네, 와, 아, 잘한다, 진짜.
아니, 저 복면 선수만 잡아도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계속. 카메라 팔로잉을 저 선수만 잡아도 그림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아니, 살면서 복면하고 고글 쓰고 축구해 본 적이 언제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답답할 겁니다.
네, 지금 아직 삼 대 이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어, 근데 좀 상대 은평팀이 조금 체력이 처진 것 같은, 초반에 너무 몰아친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네. 아, 그런가요? 지금 수비하기 급급해요, 송타팀은.
아,
네.
수비 전략으로 가는 걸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일단 일 쿼터는 앞선 채 끝내자 어, 라는 것 같은데.
음.
야, 일 쿼터를 뒤지면서 끝낸 게 진짜 있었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몇 분 남았습니까?
자, 아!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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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 공 조심!
오! 자, 아웃 아니에요, 아웃 아니에요!
어! 다시 맞고 튕겨서 들어갔습니다.
어, 자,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너무 힘드세요.
아, 선수 교체.
아, 선수 교체는 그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그 마음인데요. 오! 한 골!
오! 아, 선수 교체는 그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그 마음인데요. 오!
오!
야.
와, 드디어 좀 본인의 진가를 발휘하나요?
네, 지금 초장거리 가랑이 사이 골이 들어갔죠. 어, 근데 확실히 공 날아갈 때 궤적을 보니까 임팩트가 있네요.
네.
오!
이 선수 좀 클래스가 있는 선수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인스텝으로 흐리면 안 됩니다. 네.
선글라스 끼고 해야 하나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눈동자가 탈 것 같은데. 어!
어?
야. 오! 야, 너무 잘한다, 진짜. 지금까지 역대급 상대 팀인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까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플레이가 아니었나요?
아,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경기력 자체가 지금 너무 박빙이에요. 아, 오늘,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근데 <laughs> 너무 웃긴 게 저 복면 선수가 자꾸 바지가 내려오는지 <laughs> 가끔씩 걸어다니면서 <laughs> 바지를 이렇게 끌어올려요.
예. 네. <laughs> 자, 아, 자, 지킵니다.
갑니까?
재미다. 아.
아.
그렇죠. 조금 뛰는데 소리가 쿵쿵쿵 나죠.
네, 그렇죠. 쿵쿵쿵 나는데 그래도 뭔가 그 쿵쿵함에서 날렵한 마치 쿵푸 팬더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고요.
예, 예. 쿵푸 팬더가 날렵합니까?
어, 쿵푸 팬더 느린 가운데 한 번씩 이렇게 때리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정중동의 미 뭐 이런 느낌?
예, 그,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박빙이네요.
오!
오!
모르겠네요.
박빙이네요.
오!
와!
골!
사 대 삼.
야, 사 대 삼으로 드디어 역전에 성공한 송타크로스. 야, 우리 풋살팀 조금, 어, 열심히 해야겠네요. 네.
풋살팀이 조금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잘못하면 유튜브로 오늘 저 복면의 정체를 봅니다. 오늘 복면 게스트 머리 위에 말풍선이 계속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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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나요?
자, 자, 자.
뺏었습니다.
오!
오.
아, 이제 약간 일 쿼터를 마무리 지려고 하는 송타크로스. 오!
가나요?
아, 잘 봤는데요.
어, 좋아요.
아, 자, 역습입니다. 역습. 자, 이 대 일 상황. 오, 아!
와, 어!
들어갔어요? 아, 너걸, 너걸.
골대 맞고 들어 나왔어요.
아, 야.
아.
아, 가랑이 사이를 봤는데요. 자, 오!
오, 바로!
야! 아! 일 쿼터 종료!
와.
사 대 삼으로 송타크로스 팀이 역전한 채로 일 쿼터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어, 십 분인데 뭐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요?
빠르죠? 오늘 경기가 굉장히 박진감 넘치게 흘렀고, 어, 풋살팀 진짜 잘하네요.
음. 근데 저쪽은 좀 눈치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몸집으로.
아니 아니.
아, 십 분이야 다. 이미 다 알고 있다.
괜찮으세요? 아, 진짜 웃기다.
아, 이걸 왜 하냐고. 바쁜 거 아니면 할 필요가 없지 않냐 이거는?
아니 <coughs> 오늘은
아니, 내가 그랬거든. 형 뛰는데 말풍선이 계속 보이더라고.
아, 이게 안
그래서 투덜투덜이 보이더라고.
아니 아니 오늘은 일부러 형 좀 더 덥게 하려고 일부러 한 거야.
아니 이게 안 보여. 더운 건 둘째치고.
왜냐면 형 좀 살 빼야 되잖아 지금.
어.
아니 이게 앞이 안 보여.
아, 아, 안 보여요.
공이 안 보여.
숨은, 숨은 괜찮아요?
어.
아니 숨은 뭐 가는데.
그러면은 안경 빼고 할까? 안경.
야, 그러면 알지.
안경 빼고, 아, 근데 안경 빼면은 보일 것 같은데.
안경 빼고.
그 일 쿼터 뛰는 거 보면 축구 선수인지 모르거든.
아니, 아니, 인사이드로 때리는 게 살아있더라고, 임팩트가.
아니, 근데.
상대가 잘하네.
잘하죠?
어, 우리는 은퇴한 지도 오래됐고.
아, 내가 실수했나? 현역 애들. 나 처음에 세 골 먹고 야 이거는 진짜 한 열 골?
아니 이게
먹겠다 생각했거든?
네.
하, 근데 확실하게 내가 살아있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초, 초반에 되게 슬렁슬렁 뛰셨죠?
아니 몸도 안 풀렸고 다치면 안 되니까 내가 뭐 이거에 목숨 걸 필요가 없잖아.
음. 근데 이제 점점 보여줄 그런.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근데 보여줘야 뭐 이득도 없고.
네. 그렇지, 뭐, 뭐, 나한테 뭐 크게 이득이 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아니 기... 아니 형님의 꺾기를 한번 기대하고 있어요.
네.
꺾고 꺾고 그 다음에 딱 밀어넣는 거 가능하겠죠?
아, 공이 안 보여. 공이 안 보여. 난 교체해도 되는 거야?
아니요, 형은 계속해요.
그럼요, 그럼요.
난 아니야?
아니 해도 되죠.
아, 그래?
아, 그래요?
어.
그 중간에 힘들면은.
어.
아니면 뒤에 골키퍼 보셔도 돼요. 힘들면.
계속 나가 있을게.
네. 사실 지금까지 이렇게 귀찮아한 게스트는 없었거든요. 네, 너무 솔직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도 조금만 형 띄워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야, 나 최선을 다해 뛰는 거야.
네. 그러니까, 아, 진짜요?
음.
아니, 근데 마지막에는 되게 활약이 좋았습니다.
아, 힘들어.
음.
힘드네.
지금 뭐 화가 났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 예.
아니야, 숨차서 그래.
<laughs>
제 상대편은 누군지도 모르는데 저렇게 열심히 할 필요가 있나?
아니 근데 형 오는 팀마다 다 우리 이길라 그랬어요 그날.
아니, 열심히.
어, 너무 열심히 한다?
왜냐면 오늘은 지면은 진짜 형 얼굴 벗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안 보여줄 거야.
아, 그 저렇게 열심히 하면은 자기 팀에 또 지원자들도 많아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겨야지.
홍보도 되고.
맞아 맞아.
그치.
음.
어, 축구는 또 그런 게 있으니까.
저기도 팀을 운영하고 있어가지고요.
그렇죠.
이제 옷을 갈아입었고 조금 더 가벼운 몸놀림을, 예, 보여주겠죠?
조금 더 몸이.
하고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오! 야! 아, 단 한 번도 없.
와요. 어!
오! 나왔어요!
아, 막혔어요.
아! 아!
이런.